숙여주세요. 세면대 물이 빠질 때 숙여! 그래서 밑에를 확인해 주는 거예요. 배관 쪽에는 어디서 물이 내려가면서 이제 누수가 일어나는지. 이해되죠? 그리고 밑에 욕조에 물도 잘 빠지는지 확인을 했어. 그러면 이 해바라기 샤워기 있잖아. 샤워기에 물을 탁 틀어. 그럼 쭉 나오잖아. 쭉 나오는 거 가지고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쭉 빠지면 물이 여기서 이제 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자잖아. 그치? 요 하자되는 부위를 조용히 카메라를 하나 빼서 <laughs> 찍어주는 거야. 얘는 원거리 근거리 필요 없잖아, 솔직히. 사진 자체가. 그런데도 우리가 한번 찍어주는 거지. 원거리, 근거리. 바짝 당겨서 하자다. 그리고 얘를 가지고 그대로 바깥에다가 요 바닥에, 화장실 바닥에 뿌려주세요. 물입구에다가 쫙 뿌립니다. 전체적으로. 맨 위에, 맨 그 화장실 문을 닫아놓고 이 코너 쪽에다가 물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문틀에다 뿌리지 말고 쭉 뿌리다 보면 물이 어떻게 어디로 배수가 되는지 물길이 나와요. 이게 배수길이 나와. 배수길을 새는구나. 근데 어느 정도 가다가 얘가 이렇게 쭉 모여 있어. 그쵸? 아, 너 여기 문제 있구나. 그리고 다시 반대편으로 가서 욕조 쪽에다 반대편 쭉 했는데 저로 빠지는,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들고 다녀야 되냐면 얘 뒷주머니 하나 꽂고 다니잖아요. 얘 뒷주머니 하나 꽂고 다니잖아요. 얘 그냥 내려놓는 거야. 바닥 구배 불량 확인하는 거. 이해되죠?
네.
가장 확실한 거는 물이 모여있는 웅덩이만 사진 찍어도 거기는 하자겠죠? 그거와 얘 그냥 같이 찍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쭉 보면은 뭐 문틀 도장 박리, 문 뒤틀림, 당연히 문 뒤틀림 이런 거 봐야겠죠. 왜? 화장실도 문이 있으니까 열고 닫고도 해봐야 되겠고, 그쵸? 뭐 이런 것도 확인하고, 뭐 벽의 벽 탄성, 뭐 이런 거, 바닥의 평탄성, 뭐 타일 크랙 줄눈, 뭐 철골, 마감 불량, 천장. 자, 경량 철공, 천장, 마감 부위, 고정 불량, 이거 어떻게 보냐? 자, 우리가 육안으로 보고 구배 정도까지는 이미 봤어요. 그쵸? 그리고 바닥에 타일을 이렇게 밟아보니까 완충이 어느 정도 많이 됐는지 안 됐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완충 안 된 데는 통통거리든가 꿀렁거림이 타일 하나라는 건 이 정사각형으로 했을 때 벽체 타일을 통통거리면서 이렇게 두들겨 보면 통통 통통 통통, 이게 정사각형 타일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통통 했어. 그럼 여기는 땅, 땅 이럴 수 있잖아. 전체적으로 뚫으면 이 인근에 내장이 붙어 있잖아요. 통통 똥 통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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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니까 이거 대충 봐도 이 타일 하나에 한 40% 이상이 지금 비어있네. 30% 이상이 비어있네. 옆에도 눌러보면 비슷할 거야. 통통 통통. 얘도 비슷하네. 그럼 어떻게 해요? 얘 하자예요. 여기다가 잽싸게 스티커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쵸? 완충 불량. 그 자리. 얘도 똑같이 원거리에서 어느 위치인지 확인하게끔 찍고 근거리에서 붙어서 사진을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 그리고 화장실 그 도기 변기를 그 우리가 다닐 때 조그만 의자를 하나 들고 다닐 거예요. 플라스틱 의자. 우리가 잠깐 올라갈 수 있는, 그걸로 화장실 천장을 엽니다. 화장실 천장을 열어서 우리가 흔히 화장실 천장을 봤을 때 이게 마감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볼 거야. 누가 봐도 육안으로 보여. 만약에 미심쩍다 그러면 무조건 찍는 거야. 찍어서 갖고 오면 우리 기술사랑 내가 보고 확인을 해줄게요. 이게 진짜 하자인지 아닌지. 흔들리기만 찍어오지 마. 올려서 화장실 천장 열면은 뚜껑 열린 상태에서 원거리 촬영 한번 하고 속 안에를 찍어요. 혹시 잘 모르겠다 그러면 동영상으로 한 5초나 3초 정도 이렇게 한번 후 흘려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보고 기술사나 제가 그걸 하자인지 아닌지 체크를 해주는 게 더 좋다라니까. 이해되죠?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경량 철골, 철공, 천장 마감 부위 고정 불량이나 뭐 이런 것들은 그렇죠. 이런 거 같이 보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욕조의 도장 크랙, 바닥 타일 물 구배 불량 아까 얘기했고, 욕조 문틀주의, 코킹 시공 불량 뭐 이런 거죠. 뭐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 드리자면은, 요거는 영상으로는 좀 그렇고, 우리 inspector들은 아무래도 그런 세부적인 부분들까지도 정리를 해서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런 건 이제 미시공 또는 오시공, 그건 오시공이죠. 오시공. 잘못 부착했다. 좋은 팁이죠. 이런 게 좋은 팁이에요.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하자는 육안으로 보는 건 다 똑같아. 육안으로 보는 거. 그리고 이런 거. 이게 조금 그러면 뭐 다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장실 같은 데 보면 물 빠지자. 물 빠지잖아. 물 빠지는 데가 그냥 일자로 뻥 뚫려 있는 거야. 그냥 위에다가 그냥 그물망 같은 것만 막 열려 있고, 오씨 밑에가 다 보일 정도야. 관이 불량일까 아닐까 하리마.
불, 관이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뚜껑을 딱 열면은 그냥 후 그냥 길거리 배수관처럼 그냥 밑에 통로가 보여. 불량일까 아닐까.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기 전에 화장실이라는 걸 생각해줘요. 그리고 냄새 같은 거를 생각을 해줘봐. 그럼 불량일까 아닐까?
불량, 불량이 아닐 것 같은데.
불량이 아닐 것 같지? 일반적인 분들이 아니라고 해. 물만 잘 빠지면 되니까. 근데 화장실은 배수 문제가 많지 않아요. 배수 문제는 진짜 이 관로를 진짜 작은 파일을 쓰지 않는 이상은 물은 잘 빠져. 제일 중요한 건 악취야. 너 살 때, 엄마네 집에서 살 때 혹은 너 혼자 살 때 지금 보면은 화장실 문 조금 닫아놨는데 막 악취 심하게 나는 데들도 있고, 그치? 열어놨는데도 심하게 나는 데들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U자, 그 뭐라 그러죠? 유트랩. 유트랩이라는 걸 의무적으로 설치하게 되어 있어. 이거는 건축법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 유트랩 설치해라 그래. 유트랩 설치해 니네 이래. 그러니까 유트랩을 설치해 놓으면 물이 항상 차 있어. 중간에. 그러니까 냄새 올라오는 걸 막아주는. 그 트랩은 무조건 있어야 돼. 이해되지? 그렇게 접근을 해야 돼. 아, 화장실은 단순히 목욕하고 물 빠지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구나. 화장실은 냄새가 또 심하구나. 그치? 냄새가 또 심하다는 얘기는 뭐야? 냄새가 올라오면 환풍도 잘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전등 같은 거 확인하잖아. 무조건 각방, 거실 등, 전등 이런 거 확인하는데 팬이 있잖아, 팬. 팬이 잘 도는지도 확인을 해봐야지. 그냥 괜찮아. 화장실 팬 이렇게 팬을 딱 했는데 웅 소리가 나. 웅 소리가 나. 그래, 그럼 뭐 간단한 소리 나는구나. 그냥 화장지 한 칸을 뜯어. <laughs> 간단해. 한 칸을 딱 뜯어. 그리고 네가 가져갖고 있던 의자를 딱 놓고 올라가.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살짝 툭 던져보는 거야. 이렇게 통통 붙는지 안 붙는지. 얘가 빨아 당기는지 안 당기는지를 보는 거야. 우리가 이거를 흔히 주방에 후왕, 후드 검사할 때 이런 거를 써요. 후드 검사할 때는 우리가 그 기름종이 있죠. 집안에서 쓰는 그걸로 던져요. 왜? 얘는 좀 용량이 세야 되니까. 근데 화장실은 화장지 한 칸 정도. 왜냐면 그거 조금은 약해. 좋지 않아. 기본적인 거라 이렇게 화장지 한 칸 정도에서 이렇게 속 올려요. 근데 살짝 붙는 감이 있어. 그럼 빨아 당기는 거야. 그 정도 보는 거지. 확 당겨주진 않아. 그러면 소리가 엄청 큰 거야. 그럼 바꿔야 돼, 개인적으로. 알겠지? 그렇게 해서 그런 거 확인해주고 팬도 확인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화장실까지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주방 지금 11시 38분 딱 5분 만에 끝낼게요. 11시 43분에. 뭐 싱크대 상판 물 먹어 들뜸, 바닥재 들뜸, 주방창 뭐 방풍막 미설치, 싱크대 상판면, 바닥면 수평불량. 자, 우리가 수평불량이나 이런 거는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는 거 얘로 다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옛날에 약간 독선적으로 약간 그걸 실수를 한 적이 있는데 내가 안다고 막 후다다다다다 이렇게 본다고 해서 고객이 좋게 평가하지 않아요. 고객은 보여주는 것도 좋아해. 잘 설명해 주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아무리 전문가라도 그래서 우리나라 건축소장들이 인정을 못 받는 거야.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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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 이런 스타일이 노가다쟁이들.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우리는 꼼꼼하게. 사모님 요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싱크대 상판이 크잖아. 크면은 가로 세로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가로 세로 중간, 가로 세로 중간. 사진은 1, 2. 얘는 가로 세로 중간 끝. 그치? 화장실도 마찬가지죠. 물 뿌려놓고 하면은 가로 세로 끝 중간. 똑같아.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것만 갖고 있으면 일하기는 되게 수월할 거라는 거지. 그렇게 해서 주방도 마찬가지죠. 주방은 크게 뭐 한 건 없어요. 근데 23번 볼게요. 주방 식당에 23번. 개수대 및 분배기 실구분 및 설치 상태. 자, 이게 뭐냐면 개수대 밑에 분배기실을 별도 구분해 놨는지. 분배기는 뭐예요? 보일러. 옛날에는 보일러 분배기가 다 그 저쪽 테라스, 어디야, 발코니 쪽에 있고 우리 세탁실 쪽에 붙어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 주방 밑에 늘 설치를 해요. 그 별도 구분을 잘 해놨는지. 그쵸? 그거 확인하고 설치 상태, 그리고 바닥재 미시공 상태. 이거 뭐냐면 아까 강화마루 얘기했죠. 제가 강화마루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안 했잖아요. 주방 밑에 싱크대를 열어보면 아, 강화마루가 여기까지밖에 설치가 안 되는구나 그냥 보이실 거야. 대부분 눈 가리고 아웅해요. 눈 가리고 어떻게 아웅하냐면 싱크대를 설치하는 싱크대 공간에는 바닥에 그냥 콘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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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크리. 그러면 마루는 그 전까지 보니까 마루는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문을 열고 딱 보잖아요. 걸레받이 딱 치우는 순간 걸레받이에서 뭐 한 10전도 안 들어가 있어. 딱 거기까지 따다다다다. 나머지는 다 미시공 상태. 요런 거. 그럼 여기 그런 거 보라는 거죠. 여기 지금 보면은 바닥재 미시공 여부도 확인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냥 확인해 봅시다. 일단 누가 뭐라고 하던 시행사든 시공사든 분양사든 누가 뭐라고 하건 우리는 우리의 길만 가는 거야. 아, 우리가 뭐 내 하자인지 아닌지 거기서 싸울 필요도 없어. 어디서 하시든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제가 배운 게 이거니까 저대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만 가면 돼요. 거기에 대한 거는 우리 국제기술사와 제가 직접 확인해서 실제 하자인지 아닌지를 정리해서 우리가 하면 되니까 이해되시죠? 일하시는 인스펙터는 이 주택점검자들은 주택을 점검하는 사람, 말 그대로 주택 점검만 잘하면 돼. 이해되죠? 그렇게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것도 하자인가요?
응?
하자예요?
응?
아,
네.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주방 식당에 여기도 21번에 트랩, 배관 악취 차단 설치 및 상태가 또 되어 있죠. 그쵸? 이런 거 그냥 보시면 됩니다. 쭉 한번 나머지는 뭐 없고요. 그리고 나서 거실 화장실을 가서 봤으면 화장실이 하나 더 남아있을 경우에는 안방 화장실 들어가서 봤어야 돼요. 주방 오기 전에. 화장실은 화장실대로 끝내야 되니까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하시고 제가 그 현장에 같이 있으면서 체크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전면 발코니, 후면 발코니. 자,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거실에 발코니 확장 공사로 분양하는 데들이 많아요. 요즘 발코니를 확장하고 분양하는데 이게 분쟁이 있어요. 어떤 분쟁이 있냐면 우리 인스펙터들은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거실을 대부분은 건축법상은 확장을 안 하고 분양을 해요. 건축법으로는. 확장은 누가 해요? 시행사가 하는 거예요. 돈을 받고 분양대금에 포함되어 있어. 확장 비용까지. 그리고 분양을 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우리가 단열, 결로에 대해서 하자 부분에 그 단열이 취약한 부분은 어디냐 라고 한다면 비단열 구간과 단열 구간이 있어요. 자, 화장실, 발코니, 뭐 테라스, 보일러실 이런 데들은 비단열 구간이에요. 단열을 하지 않아도 된다. 왜? 화장실에서 사람이 살진 않잖아. 또 발코니에서 자진 않잖아. 그래서 비단열 구간이라 그래요. 세탁실, 보일러실 이런 구간은 사람이 살지 않으면 그러면 이런 데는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아니 그냥 결로 페인트 정도만 발라져 있으면 돼. 결로 페인트 정도만, 탄성 페인트 정도만 이렇게 있으면 되지 굳이 단열을 하지 않아도 돼. 근데 문제가 거실을 확장을 했잖아. 거실이 원래 그쪽은 비단열 구간이었잖아요. 거실 바깥에는 확장을 했잖아요. 그럼 뭐 확장을 했으면 이거예요. 고객이 개인이 확장을 했으면 개인이 개인 돈을 들여서 개인이 직접 시공사를 선정해서 확장을 했으면 이 결로나 단열의 문제에 관해서 시행사한테 법적으로 어떤 책임을 물 수가 없어요. 개인이, 정리할게요. 빌라나 아파트나 이미 내가 갔을 때 거실에 이미 발코니가 있었어. 근데 내가 거실 면적을 넓히려고 확장을 했단 말이야. 내가 한 경우에는 시행사나 시공사나 분양사한테 단열 부분에 대해서 겨울에 너무 추워요. 겨울에 너무 곰팡이가 많이 펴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하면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실제 소송이 붙어서 그 사람들이 이기기 어려워요.
하지만 어떤 게 있냐면 분양하는 건물에 시행사나 시공사가 분양사가 이미 발코니를 이미 확장을 하고 확장을 해놓고 그 확장 비용을 받고 시행사가 고쳤을 때, 시행사가 확장을 했을 때는 도의적으로 걔네들이 해주는 게 맞아요. 단열 부분을. 얘는 아마 소송 사례는 아직 제가 안 찾아봤는데 소송을 해도 시행사가 질 가능성이 한 70%예요. 왜? 본인들이 해줬기 때문에. 왜? 여기서 문제점은 뭐냐? 발코니를 확장하는 그 주체가, 개인은 모르잖아요. 근데 시행사는 자기가 졌잖아. 전문가잖아. 그치? 전문가가 이런 부분을 확장을 할 때는 거기에 대한 단열 부분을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당연하잖아요. 그쵸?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냥 알고만 계세요. 이런 부분들은 되게 좋은 팁이에요. 살면서. 그러니까 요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뭐 살면서 경매, 이번에 송 차장님 보니까 경매 공부하던데 하나 받은 거 있어? 아, 그러니까 문제야. 공부를 했으면 이 딱 입찰을 해야지, 사람아. <laughs> 아, 내가 잘하는데 경매. 자, 우리가 경매를 받을 때도 이런 그 확장형 집을, 확장형이 많아요, 실제로. 옛날 구옥 같은 경우도. 제가 가지고 있는 인천에 있는 빌라도 확장을 했어요. 제가 확장을 했고, 저는 그것 때문에 확장하면서 벽체에다가 압축 이보드를 다 대놨어. 2mm짜리. 20mm짜리죠? 20mm짜리. 2cm. 압축 이보드가 뭐냐면 두꺼운 단열재예요. 이런 소리 나요. 단열재가 스티로폼을 압축한 거야, 아예. 근데 손가락으로 눌러도 안 들어가죠. 딱딱해, 그냥 돌 같아. 그리고 공기층 있고, 그 이제 이 압축 단열재 이보드라 그래, 이보드. 그거를 달아놨지. 따뜻해. 하리마, 너 나중에 오래된 집사 그럼 형이 공사해 줄게. 아, 이런 노하우야. 실제로 경매로 굉장히 막 경매를 딱 받으러 가면은 있잖아. 여기 집이 딱 봐도 너무 추워 보이고 이런 걸로 깎는 거야. 집을 급매로 살 때도 경매로 낙찰이 안 되는 건물들 유찰이 되는 이유가 있는 거야. 물론 권리 분석의 이유도 있지만 건물에 하자가 많아서 나오는 것도 있단 말이야. 다 알아, 그 동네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굉장히 싸게 잡아서 공사만 잘 해놓으면 굉장히 좋은 수익이 있을 수 있어. 진짜. 그러니까 그런 거. 이보드 같은 거 이렇게 딱 해놓으면 실제로 지금 좋아. 원래 그 9천에 전세 나갔던 건데 이번에 한 1억 2천 3천에 이제 나갔어. 전세가가 이빠이 올랐어.
이 정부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laughs> 세금은 많이 내라고 하면서 전세가를 이빠이 올려놔가지고. 아무튼 그 집도 지금 한 15년 넘었거든. 15년 넘었는데 따뜻해요, 실제로. 제가 2보드만 돌려놨는데 우리 세입자가 7년을 살다 갔어요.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데 진짜 저 추위 한 번도 안 탔다고, 빌라에서. 그리고 33평형인가 좀 큰 평수인데 확장을 했으니까 크잖아. 그런데도 요런 어떤 시공 방법만 조금 달리하면 괜찮죠. 이런 거. 그러니까 확장형 그거 좋죠. 자, 그래서 뭐 별반 다를 거 없고 요런 식으로 해서 체크하는 겁니다. 저희는 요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하자 체크를 전문으로 할 거고, 그쵸? 일하시는 분들은 저희 복장 준수하시면 돼요. 이거 아시죠? 옷이 필요하시면 저희가 다 드릴게요. 저 이제 가을이니까 저희가 요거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드리고 나서 나중에 뺏을게요. 일단은 선투자 후 <laughs> 지급을 하는 방법대로 할게요. 저도 이거 뭐 공짜로 산 게 아니잖아요. 이해되시죠? 선투자 제가 하고 후불로 받겠습니다. 나중에 실제로 돈을 벌어서 벌면 그때 얘기할게요. 주세요. 원가 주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 티 그리고 저희 잠바 항상 입으시고 밑에 바지는 추리닝 안 됩니다. 추리닝 안 되고 항상 깔끔하게. 저희는 그 하자 진단하는 사람들은 원래 굉장히 숙련된 전문가들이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노가다 차림으로 다녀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정장 입고 다녀요. 항상 깔끔하게. 현장은 가지만 우리는 깔끔하게 입고 다녀. 구두 신고 기지바지에다가 정장 바지에다가 남방 입고 깔끔하게 우리는 그러고 다녀요. 뭐 하자 진단하는데 뭐 땀 흘릴 일이 많이 없고, 우리는 그 시공 현장 가서 소장들한테 얘기해도 우리가 짚어서 얘기해 주는 사람들이지 우리가 막 뭐 망치를 들고 와서 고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아니 뭐 병원 가도 그렇잖아요. 환자 왔는데 야 어디 다쳤어 라고 하면 밑에 있는 의사들이 고치지 그 과장급들이 이 사람들 다 수술 안 하잖아요. 우리가 직접 하는 경우는 진짜 특지일보기 똑같아요. 하자 진단하는 사람들, 인스펙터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자 보고 다니다 보니까 항상 깔끔하고 고객을 직접 면전에서 대하는 사람들이니까 예의도 있고 그런 어떤 일하는 이 스타일, 우리만의 스케줄, 우리만의 업무만 잘 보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요거는 가져가셔서 전체적으로 그냥 이해를 한번 하세요. 한번 하시고.